저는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고고학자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저는 성공한 사업가가 될 거예요.
아, 검도 선수요.
인기가 많은 가수가 되고 싶어요.
꿈.
어, 저는 축구 선수가 되고 싶었어요.
<laughs> 사실 좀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제가 조그만할 때 제 꿈은 페인트공 아세요 혹시? 그 아파트 외벽에 매달려 가지고 페인트를 칠하는 그 장면을 보고 아, 저거 진짜 재밌겠다, 멋있다 이런 생각에 어릴 때는 그게 하고 싶더라고요.
음, 저는 만화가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연습장에 이렇게 혼자서 만화를 끄적이기도 하고 친구들한테도 보여주고 했었는데 친구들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
여기가 꿈 도서관 맞나요?
어, 여기 꿈도서관 맞아. 근데 꿈도서관에서는 무슨 일로 왔지?
꿈을 찾고 있는 중인데 여기에 오면 제 꿈을 찾을 수 있을까 해서 왔어요.
우와, 제대로 찾아왔네. 어, 내가 바로 어린이 손님들의 꿈을 찾고 읽어주는 꿈 큐레이터 선생님이야. 어, 제대로 왔으니까 어떤 꿈을 갖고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볼까?
네, 좋아요.
어, 화이팅! 어, 대희가 꿈도서관에 왔잖아.
네.
꿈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고 했지?
네.
어, 어떤 고민이 있을까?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꿈을 무엇으로 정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꿈을 못 찾았구나.
네.
그러면 꿈이 많다는 건 굉장히 멋진 일이거든.
네.
그러면 대희가 좋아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
태권도, 체육, 활동, 그리고 탐구 및 조사, 친구들과 의사소통하는 걸 좋아해요.
와, 그렇게 많은 걸 다 잘하고 있구나. 어, 뭐 아까 태권도 잘한다고 하는데 태권도 하는 거 한번 살짝 볼 수 있을까?
네.
한번 해봐. 오, 정말 잘하는데 대단하다. 어, 정말 멋진데?
네.
아, 아, 대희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릴 적 선생님 생각도 나거든. 아까 탐구 과목 좋아한다고 했는데 어떤 탐구 과목 좋아할까?
제 과학이나 사회 등.
어, 과학사회.
네.
과학 과목에서는 뭘 탐구했었지?
자석의 원리나 이제 화석 등으로.
어, 자석의 원리도 직접 탐구하고 화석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했겠네.
네.
자석은 어떤 걸 공부했을까?
이게 S극과 N극이 있는데 거기에서 북극과 남극 어떤 방향으로 자석이 돌아갔는지 확인하는 활동을 했어요.
오, 재밌었겠네.
네.
아, 대희 얘기를 들으니까 선생님 어린 때 공부했는 것도 생각이 나. 어, 자석을 계속 빨리 움직이면 또 전기가 발생하거든.
네.
그게 발전기야. 그래, 어릴 때 자전거에 있는 발전기를 꺼내서 전기 만들어서 어, 꼬마 전구에 불이 오는 그런 실험을 했었던 기억도 나거든.
네.
어, 그런 게 계속 쌓여서 나는 과학을 하는 과학자가 되고 싶었다가 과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었지. 아,
진짜요? 선생님도 저랑 비슷하셨네요.
어, 그래서 우리 대희도 앞으로 꿈을 어떻게 계속 키워나갈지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면 좋을 것 같아. 아, 우리 꿈 얘기하는데 오늘 꿈도서관에 온 손님이 한 명 더 있어. 아, 그 친구는 어떤 꿈 얘기를 할지 우리 한번 불러볼까?
네, 좋아요.
어, 한번 불러봐.
친구야, 빨리 와.
어, 그렇게 빨리 오세요. 세봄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안녕.
데이야, 안녕.
누나도 안녕.
음, 세봄아, 어, 세봄이랑 꿈 이야기를 하고 싶은 친구가 있어서 같이 왔어.
제 꿈 이야기요?
음, 대희가 꿈에 대해서 고민이 많다고 해서 세봄이의 꿈을 좀 얘기 한번 해볼까?
네, 저는 동화 작가가 되고 싶어요.
와, 멋진데 벌써 동화 작가가 되고 싶다는 꿈이 생긴 거야?
네.
음, 그러면 왜 동화 작가가 되고 싶은지 한번 얘기해 볼까?
네, 저는 친구들과 함께 글을 적어보기도 하고 글을 쓰는 것에 관심이 아주 많이 생겨가가지고 그때부터 동화 작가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는데 점차 글을 다양하게 분야에서 읽어보기도 하고 제가 친구들과 함께 감사평을 나누고 나니 좀 더 그 꿈이 확실해진 것 같아요. 지갑을 열어라, 엄마 일어나. 생각해 선물을 뭐를 받을지. 오월은 축복이구나. 모든 것을 flex. 오늘은 어린이날 지갑이 털린다.
와, 엄마 지갑 털었던 얘기를 시로 <laughs> 표현을 했는데, 어, 굉장히 재밌게 잘한 것 같지. 예. 어, 그러면 세봄이는 지금 동화처럼 시도 잘 쓰고 있는데, 동화 작가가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대희한테 좀 알려줄래?
만약에 단시, 관심이 덜 가는 책이라도 한 번쯤 읽어보려 노력 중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글을 짧게 쓰는 것도 추천하기는 해.
음.
그럼 누난 처음부터 동화 작가가 되고 싶었던 거야?
음, 처음부터 동화 작가가 꿈은 아니었어. 원래는 미술 선생님, 상담사, 유튜버 등 여러 가지가 있었어. 그러다가 작년에 친구들과 함께 글을 써보고 글을 읽어보기도 하니 글 쓰는 것에 관심이 매우 많아졌고, 특히 작가이신 음악 선생님께서 내 마음을 어떻게 재미나게 전달하는지 표현하는지에 대해 잘 지도해 주신 덕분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었지.
혹시 새봄이는 동화 작가 중에 어떤 작가가 되고 싶어?
음, 저는 어린이, 어른들 모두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어요.
누나 화이팅!
아, 두 사람 다 모두 어, 꿈을 이뤄 나가기를 정말 응원할게. 대희도 앞으로 자신의 꿈을 찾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새봄이는 동화 작가가 되고 싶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많은 이야기를 좀 써주면 좋을 것 같아. 대희, 새봄 모두 화이팅! 여러분 응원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대구광역시 교육감 강은희입니다. 어린이날을 맞아서 제가 꿈 큐레이터로 변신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하고 싶은 일이 많아서 고민인 친구도 있을 것 같고, 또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 중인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또 자신이 정한 꿈을 향해서 열심히 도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꿈이 무엇이든지 꿈을 꾸는 것은 어린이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될 수 있는 이 나라의 큰 새싹입니다. 여러분이 키우는 꿈이 큰 나무가 될 수 있도록 대구교육청과 선생님이 함께 하겠습니다. 백세 번째 맞는 어린이날을 축하드리며 행복한 꿈을 꾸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